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양녕대군과 창덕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양녕대군은 1394년에 태어나 1462년에 68살까지 살다가 죽었습니다. 장수를 한 거죠. 양녕대군은 태종 이방원이와 원경왕후 민씨의 장남입니다. 그 다음에 왕이 되지 못했지만은 왕이 된 그 세종대왕 충녕대군의 형이죠. 그 다음에 효녕대군의 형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태종 이방원이의 큰 아들이 양녕대군, 그다음에 둘째 아들이 효녕대군, 셋째 아들이 충녕대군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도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이 세종대왕이 되신 거죠. 그러니까 양녕대군은 장남이면서도 왕이 못 된 사람입니다. 1404년 10살 때 왕세자로 책봉이 되었고 1412년에 18살 때 아버지인 태종을 대신해서 대리청정 일을 좀 하게 됩니다. 한데 문제는 1418년에 24살 때, 아주 젊은 나이죠. 24살 때 세자에서 폐위가 됩니다. 그래서 세자에서 폐위가 되는 이유는, 이 사람이 세자에서 폐위가 될 때 이 폐위를 상주를 한 거는 대신인 유정현. 이 유정현이는 이정무하고 같이 1419년 그 세종대왕 때 그 대마도 스시마 정벌, 그 정벌에 나섰던 그 대신이기도 하죠. 그래서 어떻든 간에 이 폐위, 양녕대군을 폐위를 하고 하라고 한 것이 유정현이고, 이에 대해서 반대를 한 것은 그 당시에 이조 판서였던 황희 정승이었죠. 그래서 이 양녕대군이 폐위된 이유는 자기가 어떤 밖에 있는 기녀를 궁으로 데려왔습니다. 그래서 궁으로 데려왔기 때문에 이 기녀를 궁으로 데려온 걸 발각이 나서 아버지인 태종이 이 기녀를 사형을 시킬 때 반발을 하는 거죠. 아버지도 뭐 여자들이 많고 아버지도 뭐 후궁이 많고 한데 왜 내 여자를 죽이냐 뭐 이런 식으로 반발을 했다가 태종의 눈에 이제 벗어나게 된 거죠. 그래서 일단은 1418년에 24살 때 결국에는 세자가 폐위되고 궁 밖으로 출궁이 됩니다. 그래서 경기도 광주에 있는 사저로 갔다가 결국에는 이제 팔도를 유랑하면서 24살 때 아주 한참 젊은 나이부터 팔도를 유랑하죠. 근데 어떻든 왕족이기 때문에 돈도 많고 권력도 많고 뭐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죠. 그래서 사대부 풍류객이 되어서 전국 각지의 기녀들하고 같이 재미나게 놀고 살고 뭐 그러다가 이천에 유배도 됐다가 그 다음에 또 그 좀 이상한 사건 하나는 하도 여자를 좋아해가지고 결국에는 며느리까지도 건드렸다 해서 아들이 목을 메고 자살했다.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하도 근데 이분이 그 색을 밝히고 예의 법도를 무시를 하지만은 시나 그림은 매우 잘 그렸다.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아버지인 태종과 갈등을 빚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그 남대문, 국보 1호인 남대문인 숭례문의 간판도 이분이 썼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시와 글씨, 그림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잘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양녕대군이 1407년 13살 때는 한참 그 왕세자 책봉되고 3년 후죠. 13살 때는 그 명나라의 영락제의 명을 받고 수행원들을 데리고서 중국의 연경에 다녀오게 됩니다. 1407년에 그런 그 13살 때 이미 벌써 외교 전선에 나시는 거죠. 금수저이기 때문에 이 1407년에 이성계가 또한 사망한 해이기도 합니다. 그때 왕은 이제 태종, 아버지인 태종 이방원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3년이 지나서 1410년에 16살 때에 갔을 때 아버지인 그 태종 이방원이가 그 자기의 그 태종의 처남인 민무구 민무질을 옥사를 하게 되고 그 어머니인 그 양녕대군의 어머니죠. 그러니까 어머니 그 민무구 민무질의 이제 그 누나죠. 이 그 원경황후가 병석에 눕게 되는 그런 그 시련을 겪게 되게 됩니다. 그렇지만은 이 양녕대군은 24살에 폐위가 된 다음에 68살에 죽을 때까지 거의 한 45년 동안을 제야에서 여러 가지 그 즐기면서 살게 된 거죠. 그러면서 10남 17녀를 두게 됩니다. 자식도 많이 두게 된 거죠. 그래서 1453년에 계유정난, 그러니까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내는 계유정난이 일어났을 때는 이미 59살이었고 나이가 상당히 많죠. 이때 이제 수양대군 편을 들게 됩니다. 그래서 안평대군을 죽여라. 수양대군한테 이제 권유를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수양대군의 동생인 안평대군하고 금성대군이 단종을 이제 지지를 했기 때문에 그 단종도 죽이고 동생인 안평대군, 금성대군도 다 죽이라고 권유를 하게 됩니다. 수양대군 편에 서서 양녕대군이. 그래서 이걸 보면은 진보파에 있다가 나이가 상당히 많으면서 먹으면서 보수파로 간 것 같은 그런 그 모습이 보입니다. 그래서 젊었을 때는 그 자유운동, 민주주의 운동을 하다가 이제 그 나이가 들어서는 이제 한나라당이 보수파 된 김지하 시인하고 비슷한 느낌이 약간 들기도 합니다. 이 양녕대군이 결정적으로 실수를 한 게 1416년 22살 때, 그러니까 폐위되기 2년 전에 사대부의 첩, 사대부의 첩이라는 거는 그 지아비가 있다는 거죠. 남편이 있다는 거죠. 사대부의 첩인 어리를 만나서 간통을 하고 애까지 낳게 됩니다. 이 사건으로 인해서 여자인 어리는 자살을 하고 백성들 민심이 그 나쁘게 되죠. 뭐 나쁜 놈이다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결국 2년 있다가 세자가 폐위되고 동생한테, 세종대왕한테 왕위를 뺏기고 물러나게 됩니다. 창덕궁은 조선시대 궁궐입니다. 그 창경궁과 연결이 돼 있고 조선의 정궁인 경복궁보다도 더 많이 왕들이 사용한 것입니다. 1405년에 태종 이방원이가 건설을 하게 됩니다. 1392년 태조 이성계가 개경의 궁궐인 수창궁에서 즉위를 하게 되고, 태조가 1394년에 건국 2년 만에 한양으로 천도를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1395년 경복궁을 건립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정도전이가 주도를 한 거죠. 그 다음에 1400년에 정조가 즉위를 하면서 2차 왕자의 난이 끝나고 정조가 이제 그 조선의 2대 왕으로 즉위를 해서 정조가 즉위를 하면서 개경으로 다시 수도를 이전을 천도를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1402년에 태종 이방원이가 이제 즉위를 하죠. 3대 왕으로. 그 3년 후에 1405년에 태종이 다시 한양으로 환도를 하고 돌아오면서는 그 정도전이 세운 경복궁이 아니라 자신이 창덕궁을 건립을 하게 됩니다. 1592년 임진왜란 때 완전히 소실이 되고 1609년 광해군이 궁궐을 다시 복귀를 하게 됩니다. 이후 대부분의 왕들이 창덕궁에서 정무를 보게 됩니다. 이 창덕궁은 뒤에는 북악산이 있고 매봉이 있고 앞에는 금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정문은 돈화문이고 정전은 인정전입니다. 그 다음에 임금이 집무하는 임금의 집무실인 편전은 선정전이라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임금과 왕비의 침소는 희정당, 대조전이라고 되어 있는 게 이 창덕궁입니다.